안녕하세요. Here&mall 러스트입니다.
안녕하세요. 명품 편집샵 로지 대표 오세욱입니다.
네, 오늘도 또 에르메스입니다. 에르메스 팔찌 하면 가장 이제 떠오르는 디자인이 하나 있죠. 이런 링에 H가 이렇게 중앙에 있는 그런 디자인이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요. 요거는 좀, 음, 그거 가장 많이 팔린 그 팔찌랑은 좀 다른 팔찌네요. 이게 어, 뭐라고 부르죠?
그건 에르메스 뱅글 팔찌라고 하는데
음,
이제 원형으로 돼 있어서 이제 여성들한테 인기 있는 제품입니다.
네, 네, 네. 좀 까만색과 검정색 이런 조합을 통해서 시크하고 좀 섹시한 도발적인 좀 느낌을 주는데요.
이제 골드 타입은 로즈 골드 타입이고요.
어, 네. 예, 골드가 안쪽에 보시면 더 많은데 로즈 골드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. 이게 사이즈가 여성, 여성용 사이즈죠?
예, 여성용 사이즈입니다. 예.
어, 좀 작아 보이고, 그리고 여기 어, 글자가 프린팅이 되어 있는 거고요. 자, 뭐 말이 필요하겠습니까? 역시 에르메스인데 멀리서 한번 보시면 이런 느낌이고요. 좀 뭐 사람 팔에 들어가면 이렇게 좀 시크한 느낌을 줄 것 같아요. 그죠?
이제 다른 액세서리 팔찌랑 같이 이제 병행해서 착용을 하면 더 이쁘죠.
네, 레이어드를 많이 하잖아요. 뭐 까르띠에 제품이랑도 뭐 저스트 앤 글루 같은 모팔찌 그거랑도 상당히 잘 어울릴 것 같아요.
예.
이게 까만색이 포인트가 돼서.
예. 화이트 제품이랑도 또 같이 그래도 해도 잘 어울릴 것 같고, 예.
음, 나 여기 안에 색깔이 화이트가 또 있군요. 음, 개인적으로는 까만색이 여성분들이 했을 때 좀 캐주얼한 느낌은 좀 덜하지만 좀 뭐라 그러죠? 여성스러운 시크하고 도시적인 세련된, 네네네, 세련된 옷을 입었을 때 매칭이 상당히 잘 될 것 같은 그런 팔찌입니다.
세련됨이 있죠, 아무래도.
가까이서 한번.
이제 골드 팔찌에다가 레이어드 하면 더 이쁘죠.
네. 네, 요즘 여성분들 이렇게, 어, 시계가 아니라 팔찌 여러 개를 레이어드해서 이렇게 매칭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그 중에 또 하나로 핫 아이템으로 될 것 같은 좋은 팔찌였습니다. 네, 지금까지 Here&mall 러스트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